마음을 다스리는 다섯 가지 비밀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첫째, 매일 명상할 것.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순간 흩어진 마음은 제자리를 찾습니다. 고요 속에서만 들을 수 있는 내 안의 목소리가 있습니다. 둘째, 침묵을 지킬 것. 불필요한 말은 결국 내 마음을 어지럽히고 남의 마음도 다치게 합니다. 침묵은 가장 강력한 대답이자 마음을 지키는 힘입니다. 셋째, 기도로 마음을 가다듬을 것. 누군가를 위한 작은 기도조차 내 마음을 맑게 합니다. 기도는 남을 바꾸기 전에 나를 단단하게 만듭니다. 넷째, 자신을 성찰할 것. 하루를 돌아보며 잘못을 인정할 때 내일은 더 단단해집니다. 성찰 없는 삶은 같은 실수를 반복할 뿐입니다. 다섯째, 고요를 지킬 것. 세상의 소음은 끝이 없지만 내 마음의 고요는 내가 지켜야 합니다. 고요를 잃는 순간 나 역시 길을 잃습니다. 오늘 당신은 마음을 다스리고 있습니까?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정말 큰 힘이 됩니다.